안녕하세요. 가톨릭 어린이 성가 이백구십일 번 대영광송입니다. 처음에 신부님께서 네, 이렇게 해주시면 네, 여기는 오른손 멜로디 따라서 자연스럽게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요렇게 노래가 끝난 다음에 네, 요거 한마디가 꼭 전주처럼 되어 있죠. 그래서, 어, 전주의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어, 해석을 해주시면 그 다음에 보면 이제 본격적으로 노래가 시작되는데 삼, 삼, 이로 해놨어요. 어떠냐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렇게요. 반주가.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네, 요렇게 삼, 삼, 이로 해놔서 얘가 굉장히 흥겹게 들리거든요. 음, 똑같은 반주가 계속 가는 게 아니라, 어, 삼, 삼 하고 이라는 다른 리듬의 형태를 하나의 그룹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그것을 들어주면서 왼손에서는 또 내성에서 반음씩 올라가요.
네, 요렇게 올라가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잘 반음씩, 어, 그 음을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른손도 보면 요렇게 되고요. 반음 올라갔죠? 또 반음 올라갔죠? 요렇게요. 네, 요렇게 왼손과 같이 네, 굉장히 재밌게 되어 있으니까 네, 요렇게 이렇게 마지막에 그 사분음표는 굉장히 가볍게 쳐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점사분음표 두 개는 묵직하게 치고 마지막에 사분음표는 가볍게. 네, 그렇게 하면 여기가 리듬이 좋아, 좋게 흥겹게 될 것 같아요. 네, 요렇게 네 마디를 쭉 가주시고 그 다음 네, 여기가 당김음이거든요. 네, 그 당김음 처리를 오른손 다시, 어, 정확하게 한번 해주시고 네, 왼손은 삼, 삼, 이로 가고 있으니까요. 네, 요렇게 되는 게 좀 까다로울 수 있으니까 잘 봐주시고 네, 여기서는 리듬을 이렇게 편안하게 해줬죠. 여기도, 어, 오른손을 보면 네, 이렇게 해서 팔 분 쉼표가 있는 게 네, 그것이 굉장히, 어, 활발하게 발랄하게 들리는 그런 요소니까요. 네, 여기서는 편안하게 다시 또 똑같이 요게 달라졌죠. 네, 똑같이 풀어주고요. 그 다음 네, 여기도, 어, 당김음이 있거든요. 이렇게 붙임줄을 이용해서요. 그래서 네, 여기가 까다롭고요. 네, 여기는, 어, 왼손은, 어, 삼, 삼, 이로 가다가 편안하게 이 분음표씩 해주고 가지고 다시 한번 네, 처음으로 돌아갔죠. 네, 그 다음에는 편안하게 네, 이렇게 편안한 리듬으로 흘러가 주면 좋고요. 그 다음에 오른손을 보면 네, 여기도 당김음이 들어있어서 조금 까다롭거든요. 여기요. 그 다음 붙임줄을 이용해서 다시 당김음. 왼손은 네, 요러한 패턴으로 지금 패턴의 변화가 나왔죠. 또 그 다음도 네, 요 패턴이 계속 세 번 반복을 하고요. 그 다음 네, 요러한 패턴이 또 세 번을 반복을 해요. 그래서 그 패턴을 잘 익혀서 치면 그쪽에서는 어, 잘 해결이 돼서 문제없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서는 올라가죠. 오른손도 올라가고 왼손도 올라가고요. 오른손 올라가는데 왼손은 내려가죠. 네, 그래서 이렇게 어, 방향성을 갖는 것을 이렇게 알아차리는 것. 네, 그것이 어, 굉장히 음악에 있어서는 어, 도움이 많이 돼요. Direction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것도 생각해 보시고, 네, 여기는 네, 왼손은 편안한 사분음표인데 오른손은 당김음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거기가 조금 어, 연습을 잘 하셔서 하면 좋고요. 네, 이렇게 다시 한번 해주고, 네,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감사합니다.